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우리 물, 아무리 물리 채점도 해야 돼.
저희 아, 저희는 고3즈입니다.
물리 물리. 일단 물리는 하고. 안녕하세요.
마지막 기말 마지막 기말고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김채팔입니다.
내일이 마지막 날이에요.
사실 마지막이 아닐 수도 있음. 어.
기분은 매우 안 좋습니다. 알묘조상! <laughs> 알묘조상!
그들
갈. 나 진짜 유튜브 할래.
뭐지?
알묘조상. 조사 모사.
무분별한 자식.
조금 모르면 3, 아예 모르면 4 아니야?
씨발 저건 나가라 그냥.
아 이거 내일 이어서 찍은 다음에 내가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 올려놓을 거야.
오케이. 그들.
갈. 내 친구들과 헤어지고 집에 가서 나머지 공부할 거임. 요즘 혼자 영상 찍는 게 처음이라서 조금 부끄럽긴 한데 음, 영상 어떻게 해야 재밌게 찍을 수 있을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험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일단 화장을 예쁘게 했고요. 사람 다 학교를 가고 있습니다. 아침이라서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아우. 이거를 이렇게 데렸거든. 내가 먹은 거. 나 나무라고 있는데. 아니 내가 어제 치즈 가져왔다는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 손을 무슨 그럴 수가 없어.
뚜깽 카페에 왔습니다.
아, 또 찍어. 은행.
돈! 빚!
아니 미친놈아.
이자!
아니 은행을 막 하나은행, 농협은행 이런 걸로 해야지.
아!
해봐. 중국의 역사 속 인물. 나야? 마오쩌둥. 아, 나 중국 모르는데? 마오쩌둥.
아니, 마오자.
마오, 마오쩌둥. 아, 자, 이제 너가 하는 거야.
어.
하나, 둘, 셋.
마오쩌둥. 획수가 3획보다 많은 한자?
말하고 나서 이거
하늘천!
아니.
하늘천! 불화!
어. 너가 나가라.
물수! 아, 씨.
아니, 참, 불화불수.
아니, 씨.
에? 야, 잠깐만. 이게 맞는 거야?
야, 아, 내 걸 베끼면 어떡해.
야, 이거 잠. 스프 종료. 어. 양송이, 옥수수, 마늘. 마늘 스프가 있어?
야, 마늘 셰프가 어딨어.
야, 마녀 스프는 인정했는데 마늘 스프는 좀. 너 만.
아,
야, 말을 해. 야, 잠깐만.
양아.
어, 오케이.
닭 모양에 따라 부르는 말?
강모야? 알. 아니, 씨발, 제대로 말 안 해, 이년아?
슉. 박물관!
제주도 박물관, 성박물관, 러브박물관, 그리고 테디베어 박물관. 성박물관. 성박물관 있어, 제주도에.
오케이. 인정. 국가 지도자.
마오쩌둥, 아니, 시- 신문사. 네이.
감정. 아, 이거 쉽다.
슬픔, 분노, 외로움. 오.
아, 근데 다, 약간, 우울한, 다.
부정적인.